천삼백 개 장기요양기관이 선택한 기관, 신뢰할 수 있는 기관, 창업 경영지원 일 등 기업 굿케어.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예, 오늘은 공단에서 발표한 장기요양기관 현지조사에서 자주 발생하는 부당 청구 사례, 특히 주야간보호센터에 대한 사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 공단에서 나온 자료를 바탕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많은 사례들이 있어서 이렇게 어, 내보냈다고 해요. 장기요양 기관 같은 경우에는 공단에서 대부분의 부담금을 지원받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대표님께서 수급자를 모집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현지 조사에서 부당 청구로 인정되면 청구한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환수당할 수 있고 어, 정지나 폐업까지 이룰 수 있으니까 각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사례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서비스 시간을 늘려서 청구한 사례인데요. 주간보호센터에서 가족이 동행해서 병원에 다녀오는 시간은 서비스 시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제외하지 않고 시간을 늘려서 급여 비용을 청구한 사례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가족이 수급자를 병원에 모시고 간 시간은 원래 청구를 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이 시간을 제외하고서 앞에 시간, 뒤에 시간 두 번 청구를 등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왜 일어났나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공단 사이트에서 가감산 정보를 그때그때 어, 이런 상황이 있을 때, 특이사항이 있을 때 입력해서 관리하는 기관과 그렇지 않은 기관에서 극명하게 드러날 수 있는데, 그때그때 이 가감산 상황을 어, 입력해서 관리하지 않으면 어, 결국에 청구를 다음 달에 하잖아요. 그러면 이전에 했던 일, 저번 달에 있었던 일들을 어, 관리자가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환수당하는 사례인 겁니다. 따라서 서비스 제공하는 그 당월에 특이사항을 뭐 매일매일 체크해도 되고 매주 매주 한 번씩은 체크를 하든지 해서 청구를 다음 달에 할 청구를 미리 대비하고 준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바로 다음 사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례는 가장 많은 인력 배치 위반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사례를 다뤘어요. 보면 급식 위탁 업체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급식 위탁을 하시는 경우 조리원을 따로 뽑지 않아도 돼서 어, 그 여러분들이 많이 위탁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급식 위탁 업체와 계약할 때 꼭 아셔야 되는 점이 영양사와 조리사가 배치된 업체인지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급식 위탁 업체에서 영양사 없이 운영한 것으로 간주가 돼서 우리 기관에 책임을 묻는데 조리원에 대한 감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공단 같은 경우에는 영양사가 실제로 해당 기관에, 해당 위탁기관에 근무하는지 여부를 사대보험 등록 여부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급식 위탁업체와 계약 기간 동안, 우리가 위탁을 계약한 그 기간, 기간 전체 기간 동안 영양사가 사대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소속되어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굉장히 까다로우시겠지만 위탁업체에 확인해서 지속적으로 우리가 계약하는 기간 동안 영양사가 사대보험 가입되어 있는지 조리원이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 영양사가 소속되어 있지 않다면 위탁업체를 변경하셔야 되는 거고, 위탁이 안 된다면 조리원을 뽑아야 되는 겁니다.
위탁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대로 알고 전면 조리 위탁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주간보호센터가 이 절차를 무시하고 청구해서 큰 환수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길게 얘기하면 영상이 길어지니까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굿케어 무료 상담이나 네이버 카페 무료 질문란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고정 댓글에다가 방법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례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사례는 정원 초과 기준 위반 사례입니다. 땡땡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인지지원 등급자가 한도액 초과 이후에 급여를 이용했는데 불구하고 어, 실제 이 이용한 일자에 대한 입소 사실을 신고하지 않고 등록하지 않았어요. 왜냐? 돈을 주지 않으니까 청구하지 않은 거죠. 예, 근데 현지조사 때 확인해보니까 실제로 서비스를 받았고, 물론 뭐 그게 공단에서 돈을 주는 건 아니지만 어, 정원 초과가 돼서 정원 초과가 되면은 그에 따라서 환수가 되죠 또. 그래서, 그래서 환수가 당한 사례인데요. 인지지원 등급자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간보호센터 정원 초과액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등해자를 받았을 경우에도 청구를 하실 때 인력 계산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무조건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예, 이 등록은 여러분들이 그 공단에서 자동으로 딸려오는 등록뿐만 아니라 일일이 우리가 청구할 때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어르신, 어르신 등록을 할 때. 그래서 공단 입소자 등록을 하실 때 추가해서 청구를 진행하셔야 공단이 이 돈을 주지 않더라도 매일매일 입소 인원 대비 인력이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정원 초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번 사례는 정원 초과만 나왔지만 인력도 모자랐다면 아주 아찔한 상황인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사례들 여러분들 굉장히 청구해서 별거 아닌 이 디테일 그때그때 체크하거나 아니면 등록하는 이런 부분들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는 점 알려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오늘은 공단에서 제공한 다빈도 부당 청구 사례 세 가지 가져왔습니다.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댓글 보고 필요하다면 추가적인 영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